비만과 정상. 몇 년 전에는 한 정신건강예술 모임과 과학박물관의 전시물들을 관람객들이 같이 돌아보며 재해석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다. 전시물을 돌아보며 서로 개인적인 경험을 나누었는데 그중에 피터라는 이름의 한 신사분이 영양과 건강을 다룬 전시실에서 했던 이야기가 오래도록 기억에 남았다. 피터는 한때 마라톤 선수였다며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항우울제를 복용하고 난 후에 그는 급격히 살이 쪘다고 했다. 이제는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사람마다 그를 외모로 판단한다고도 했다. 한 번은 피터가 집으로 가는 기차를 기다리며 초콜릿 바의 포장을 뜯자 전혀 모르는 사람이 그거 꼭 먹어야 되는 거예요? 라고 대뜸 무리하게 꾸짖듯이 물었다. 정거장에 숨을 헐떡이며 도착했을 때는 다이어트 좀 하셔야겠어요 라는 누군가의 의견도 들어야 했다. 피터 이야기는 내 심금을 울렸다. 나 역시 항우울제가 내 신체 <clears throat> 사이즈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과거의 사진을 들춰보면 내 외모만으로도 그때 어떤 약을 먹고 있었는지 맞출 수가 있을 정도다. 급격하게 체중이 늘고 얼굴이 부어있다면 아미르타자핀 때문이다. 체중이 급격히 빠지고 피부에 부스럼이 올라왔다면 고마워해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레복세틴 때문이다. 동네 조치는 불면증에 도움이 될 거라며 내게 처음 아미르타자핀을 처방했을 때 그는 흔히 체중이 증가하는 부작용이 있지만은 운동하고 건강식을 먹는다면 괜찮을 거예요 라고 대수롭지 않은 듯이 말했다. 나는 열아홉 살 이후로 마치 종교라도 되는 듯이 독실하게 따라 해오던 비디오 운동을 줄곧 빼놓지 않고 챙겼으며 이십 대 런던의 사람이라면 할 법한 어딘가 애매한 구석이 있는 균형식을 유지했다. 그러는데도 체중이 십이 점 칠 킬로그램이 늘었다. 향정신성 약물들은 항우울제보다도 체중 증가 폭이 훨씬 더 컸다. 이상한 것은 내가 이러한 부작용을 알고 있었음에도 피터의 말을 듣고서야 비로소 체중이 개인의 의지와 무관한 요소에 좌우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인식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나는 뚱보라는 소리에 귀에 못이 박히게 들으며 자랐다. 서구 사회는 이런 식의 낙인 찍기가 넘쳐나지만 실제로는 낙인 찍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어쩌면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할지도 모른다. 대체 뚱뚱한 것과 정상적인 것이 무슨 관계가 있지? 글쎄 아무 관련이 없을 수도 있고 모든 면에서 연관되어 있을 수도 있다. 서구 사회에서 비만인을 대하는 태도는 지난 이백 년간 현저하게 변했다. 뚱뚱하다는 것은 십팔 세기에 흔하지 않았지만 바람직한 모습이었다. 오늘날에는 흔하지만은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으로 여긴다. 이 두 경우에 모두에서 비만은 그 용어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정상으로도 비정상으로도 생각될 수가 있다. 날씬함을 대하는 태도 역시 변했다. 빅토리아 시대 여성에게서 어, 가는 허리는 바람직하지만 수척한 얼굴은 질병이나 빈곤을 암시했다. 오늘날 마르고 탄탄한 몸은 성공의 상징으로 여겨지지만 자기 열정 하나만으로 너끈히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자신을 먹여 살려줄 부양자가 필요없는 유능한 비즈니스 여성이 아닌 다음에야 이룰 수 없는 신화일 것이다. 오늘날 정상 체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는 평범한 것보다도 어떤 이상적인 것을 떠올리는 경향이 있다. 그렇다면 적정 체중이란 실제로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걸까? 체중에 대한 통계적인 연구는 아돌프 케틀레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특히 오늘날 신장에 대한 건강 체중을 확인하는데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비엠아이 지수는 케틀레가 천팔백삼십이 년에 고안한 방정식에 기초한다. 그래서 수십 년간 케틀레 지수로도 알려졌다. 비엠아이 지수, 케틀레 지수. 케틀레는 인구 집단 전반에 걸쳐서 나타나는 신장과 체중의 관계를 비교하기 위해 킬로그램으로 환산한 몸무게를 미터로 환산한 키의 제곱으로 나누었다. 그의 관심사는 비만도가 아니라 인간 발달이었다. 그의 문서 보관고에는 그가 자신의 손녀들의 신장과 체중을 매년 측정한 서류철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 그는 나이에 따른 기대의 신장과 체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고 싶었다. 케틀레는 성인기에는 나이가 들수록 체중이 늘다가 어느 시점에 다다르면 노화로 체중이 줄기 시작하는 것이 자연의 이치라고 생각했다. 설령 그렇더라도 이 통계학자가 평균을 내기 위해서 사용한 수치는 변동이 엄청났다. 건강해 보이는 개인들의 체중을 극단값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남성은 사십구 점 일 킬로그램, 구십팔 점 오 킬로그램, 여성은 삼십구 점 팔 킬로그램에서 그 위치했다. 오늘날 케틀레 지수가 활용하는 방법에 따르면 케틀레의 실험 대상자들 모두 건강하다는 판정을 받지 못할 것이다. 신장이 가장 큰 여성이 몸무게도 가장 많이 나갈 것이라는 가정하에 백칠십이 점 칠이 미터 여성의 비엠아이 지수를 계산할 경우에 삼십일 점 삼으로 오늘날의 기준으로는 공식적으로 비만에 해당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케틀레는 비만이라고 결론을 내리지 않았다. 그래서 이렇게 케틀레의 공식을 건강한 체중과 연관짓는 방식은 어디에서 비롯되었을까? 일 세기도 훨씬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 케틀레 지수는 한 연구자 집단에 의해서 체질량 지수라고 재명명되면서 대중화되기 시작했다. 아울러 이 새로운 명칭은 케틀레 공식의 목적 또한 바꾸어버렸다. 케틀레의 방정식은 개별 인간을 판단하려는 게 아니라 대규모 데이터 집단들을 비교하려는 의도로 만들어졌다. 그러나 체질량이라는 용어를 사용함으로써 엔젤키스와 동료들은 케틀레의 방정식을 개인의 신체를 설명하는 요소로 둔갑시켰다. 이후부터 체질량 지수라는 잣대는 신체의 건강을 나타내는 가장 대중적인 방식이 되었으며 건강의 정의가 계속 변해왔음에도 대개 체중이 가벼울수록 좋다는 경향이 생겨났다. 처음 도입될 때는 비엠아이가 이십에서 삼십 건강하다고 여겨졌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크게 줄어서 비엠아이가 십팔 점 오에서 이십오 사이에 들어야 건강하다고 여겨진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가 발생하기 위해서는 뭔가 상당한 사고의 전환이 필요하다. 천팔백삼십이 년만 해도 인구 집단들은 설명하는 척도였던 체질량 지수는 천구백칠십이 년 건강체질, 어, 지수로 바뀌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정상 체중이란 무엇이며 건강과 관련이 있는 결정하는 것은 무엇일까? 여기에는 문화적인 기대의 변화가 상당한 역할을 했다. 문화적인 것이 아, 내 몸은 정상일까라는 이 저, 저자가 음, 책의 사라체니, 사라체니 여성분인데 그 이 저자가 저자에 대한 어떤 내용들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속에서 이 어떤 여성인지를 미리 알고 읽는 책이 아니기 때문에 에, 이 저자가 저자에 대한 내용이 어디 있나? 뒤쪽에 있나? 어, 아, 사라체니 뒤에 있구나. 아, 사라체니는, 사라체니는 유니, 어, 유니버시티 칼리지에서 의학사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 현재 감정역사에서 관한 영국 최초의 연구소인 퀸 메리 감정역사센터에서 박사 후 연구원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왕립간호협회에서 공개 전시회와 이벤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십 대와 이십 대 때 다소 튀는 행동으로 따돌림을 당하며 추리에 대해서 격렬하게 저항했다. 그러면서도 자신이 정상적인 사람이기를 바라기도 했다. 하지만 서른 무렵에 정상성을 둘러싼 의문을 품고 그러한 의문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 신화적인, 어, 이상에 대한 걱정에서 벗어났다. 정상성의 다양한 차이를 보여주는 하나의 기준이 아니라 달성해야 하는 목표이자 성취해야 할 이상향이라는 결론에 다다랐기 때문이다. 역사, 문학, 예술의 관점에서 정신건강을 탐구하며 관련 저널에 글을 기고하고 있다. 저서로는 자해의 역사를 다룬 피부 위의 심리학, 자해의 역사 등이 있다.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 이분에 대해서 대충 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핸디캡이었던 것이 정상인데 비정상으로 비춰졌다는 거죠. 음, 이런 변화 속에서 오늘날 비만은 종종 빈곤에서 비롯한 열악한 식단을 연상시킨다. 이러한 연상작용은 건강한 음식일수록 보통은 더 비싸다는 생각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십구 세기 후반에는 비정상적인 신체 사이즈와 결합된 부정적인 고정관념은 대개 부유한 신흥 중간 계급의 형벌이라도 되듯이 뒤써여지곤 했다. 어, 이렇게 미국 내과 미첼은 의사 천팔백칠십일 년에 출간 흥미로운 제목 지방의 혈액, 그것을 만드는 방법에서 신경질환에서 휴식 처방을 내리며 유명해졌다. 미첼은 지방의 증가는 항상 혈액의 증가를 동반한다면서 아, 결국 지방의 증가는 건강해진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주장했다. 따라서 신경증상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지방과 혈액을 증가시켜야 한다며 강제로라도 침대에 누워서 안정을 취하고 우유를 꾸준히 섭취하라고 제안했다. 이십칠. 체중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가 늘어나면서 중간 계급 사람들은 자신의 신체 사이즈에 점점 더 관심을 갖게 되어졌다. 이십 세기 전환기의 새로운 다이어트 산업은 정상적인 외모에 대한 강박이 점차 증가하는 상황을 이용을 했다. 했어요. 비만. 비만에 대한 이런 혐오는 계급뿐만 아니라 인종에도 고착화되었다. 역사가 어, 그랬다는 건데요. 음, 천팔백삼십칠 년에 프랑스 어, 비레는 흑인들이 우둔해 보이며 맛있는 음식을 찾아 먹는 것 말고는 어, 뭐 아는 게 없다. 늘 무언가를 소화시켜서 또 바쁘게 생각 그렇게 주장했다. 비레는 십구 세기 초반에 <clears throat> 과학계에 광범위하게 퍼졌던 인류학적인 다원 발생설을 지지했다. 인간이라는 종은 하나의 공통조상에서 기원했다는 이런 발생설이 진화과학의 주류 이론이 된 뒤에도 이 같은 다원 발생론자들이 만들어 놓은 당시의 인종 구분은 계속해서 높은 인기를 누렸다. 그런 탓에 남아프리카의 이른바 호텐토트족처럼 십팔 세기는 여행자들이 호리호리하다고 묘사했던 종족들조차도 십구 세기 들어서 비만이 미개한 속성으로 강조됨에 따라 뚱뚱한 집단으로 재분류되기도 했다. 그러면 의사들은 비만인지 아닌지를 어떤 기준으로 판단했을까? 이는 처음부터 전적으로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에 기초했다. 이제 막 성장하기 시작한 보험산업의 도표들 속에 정상 사이즈가 처음 등장했을 때 이 지수는 해당 사회 시민들의 평균 체중으로부터 산정되었다. 보험회사들의 최대 관심사는 개인의 건강이 아니라 당연하게도 경제적인 성과였다. 이들이 개인 체중, 신장, 혈압을 도표로 만든 목적은 잠재적으로 사망 위험이 보다 큰 사람들이 생명보험에 가입하지 못하도록 배제하고 상대적으로 보험금을 청구할 가능성이 적은 사람들에게 보험료 할인으로 보험 가입을 유도하기 위해서였다. 보험사의 입장에서는 수익만 창출할 수 있다면 고위험 <clears throat> 개인의 상당수가 저위험 개인보다도 실제로 더 빨리 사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중요하지가 않았다. 대량의 <clears throat> 데이터를 아, 수집하는 데 보험회사들이 도움이 되었고 덕분에 의료계는 그 수치를 통계적인 기초로 삼아서 의료 지침을 만들어냈다. 초기 정상 체중표는, 그래서 미국 최초의, 최초의 정상 체중표는 천구백십구 년에서 메트로, 어, 일반인들은 그들은 조치가 어떤 식으로 신체 사이즈를 범주화하려고 했는지를 어, 확실치 않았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체중과 건강에 대한 걱정의 우려가 크게 높아졌다. 정상 체중과 정상 혈압 간의 깊은 관련성이 있다는 주장들이 여기저기서 제기되었기 때문이다. 체중과 혈압, 사망률 간의 연관성이 있다는 주장이 이때 처음 제기된 것은 아니었다. 실제로 천구백오십구 년 연구는 최근 몇 년 사이에 비만과 고혈압으로 인한 사망자가 늘어났으며 이러한 요인들 사이에서 관련성이 있다는 확신이 들어서 연구에 착수하게 되었다고 서론에서 밝히고 있다. 체질량 지수는 단순하고 객관적인 계산 방법을 모두에게 적용함으로써 편견을 제거할 의도로 고안되었다. 엔셀 케이스는 체질량 지수가 뚱뚱함과 관련해서 계속 제기되고 있는 부정적인 평가들을 강조하게 되면 역겹고 불쾌한 비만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했다. 그러나 비엠아이가 럭비 선수 같은 특정 운동 선수들의 신체를 제대로 평가할 수 없다는 것은 <clears throat> 잘 알려진 사실이다. 비엠아이를 산정하는 단순한 계산법으로는 근육과 지방을 구분할 수 없기 때문이다. 앞선 지수들과 마찬가지로 비엠아이 역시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최종적이고 완벽한 척도는 아니다. 이를테면 비엠아이는 우리의 체력 수준이나 상황을 측정하지 못한다. 메트로 보험사의 체중표에서 과체중으로 나온 사람 중에는 정상 체중의 사람보다 사망 위험률이 훨씬 높은 경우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꽤 있었다. 비슷하게 비엠아이 비만 판정을 받은 사람 중에 건강하지 않은 경우가 있다고 해서 비만하다고 다 건강하지 않은 어, 것은 아닐 것이다. 이천삼 년에 실시한 한 연구에 따르면 흑인 여성의 경우에 비엠아이가 삼십칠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기대수명이 감소할 정도의 유의미한 위험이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나 마른 백인을 이상적인 기준으로 삼는 이 특수한 정상성의 역사는 수세대에 걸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자신의 신체가 문화적으로 결정된 특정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낙인 찍히고 비난당해왔는지를 보여준다. 엑스에스보다 작은 사이즈. 나는 옷 사기가 너무 어렵다고 친구들이 투덜대는 어, 소리를 지금도 평생 들어왔다. 한 친구는 평균보다도 두꺼운 종아리 때문에 무릎 위로 올라오는 부츠를 살 수 없었다. 또 다른 친구는 바지를 살 때 지나치게 큰데도 항상 허리 사이즈를 두 사이즈 올려서 사곤 했는데 정 사이즈의 바지는 너무나 짧아서 발목 근처에 오지도 않았기 때문이다. 중심가 상점에서, 상점에서 파는 의류에 대해서 소매 폭이 좁다거나 가슴 부분이 작아서 꽉 끼인다며 가슴이 밋밋한 십 대나 입을 옷이라며 불평하는 친구도 있다. 옷 한 벌 만드는데 여러 부분의 신체 치수가 필요하지만 소비자 사회의 도래는 정상 사이즈 되기라는 과제를 더욱 어, 달성하기 어렵게 만들었다. 십구 세기 이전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입을 옷을 직접 만들거나 자신의 몸에 맞도록 맞춤 옷을 해 입었다. 어, 천팔백팔십 년대 런던 해부학자의 딸 지넷 마셜은 댄스 파티나 행사용 드레스를 만들고 고치고 꾸미느라 하루의 대부분을 바느질하며 보냈다. 심지어 천구백십팔 년 버지니아 울프는 언니 바네사가 램프 불빛 아래서 앉아서 묵묵히 드레스 바느질을 하느라 자신과 로저 프라이어 찰스턴 공연에 오지 않았다고 불평하기도 했다. 대중을 상대로 한 대량 상품 시장은 우리에게 기성복이라는 편의성을 가져다 주었지만 그로 인해서 우리는 개인의 옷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옷에 개인을 맞춰야 했다. 기성복은 많은 옷이 필요했던 군대에서 제복과 함께 시작되었다. 장교들은 표준 사이즈가 제시되자 불만스러워했다. 미군 대령이었던 조지 크로가는 천팔백삼십일 년 팔월에 작성한 보고서에서 앞선 보고서에서 여러 번 언급했지만은 또다시 말하자면 병사들에게 지급된 군복 바지의 대부분이 너무 작고 짧다며 불평했다. 그럼에도 기성복은 편리했으며 불평이 자자했던 바로 그 군대 치수 통계치를 활용 제작된 남성용 코트와 양복 등도 쉽게 구매할 수 있게 되었다. 역사가 로버트 로스에 따르면 이러한 기성복이 인기를 끌 수 있었던 것은 대부분 마케팅 덕분이었다. 천팔백육십 년에 제작된 홍보 책자에서 런던 기업 모지스 앤드 선은 자신들이 새로운 기성복 시스템을 마련한 런던 최초 아니면 어쩌면 세계 최초의 의류회사라고 주장한 업체 중에 하나였다. 서구식 의류는 전 세계로 빠르게 퍼져나갔다. 로스는 천백팔십 년에서 오십 년 사이에 아프리카 대륙의 절반이 완전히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었다고 주장한다. 흥미롭게도 여성의 의상은 여전히 나라별로 다양하게 유지되었다. 똑같은 모양의 쓰리피스 수트를 입는 남성의 수가 증가한 데 반해 일본 여성들은 여전히 기모노를 입었으며 일본, 인도 전역에서 사리가 여전히 인기를 누렸다. 노르마는 바로 이 즈음에 등장했다. 천구백사십 년에 가정경제국이 수집한 백인 미국 시민 십사만 육천육백구십팔 명의 신체 치수를 토대로 천구백사십오 년에 만들어진 노르마는 평균적인 미국인을 형상화한 조각상으로 여성 기성복에 적합한 최초의 표준화된 사이즈를 체계를 구성하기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대량 생산이 우리의 표준적인 생산 방식으로 자리 잡으면서 노르마 측정치들은 영국 여성을 대상으로 한 광범위한 연구로 대체되었고, 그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상이한 체형별로 팔에서 삼십팔까지 아우르는 기성복 사이즈 체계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정해진 사이즈 숫자들은 상당히 자의적인 면이 있었다. 하지만 여성들이 이 숫자를 해석하는 데 익숙해지면서 의류 제조업자들은 치수가 같더라도 사이즈 표기가 숫자가 작은 옷이 좀 더 인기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당연히 나라에 따라서 의류 사이즈는 다르다. 이천 년대 초반 사람들이 제로 사이즈에 열광하고 있다는 기사를 보고 엄청 당황했던 기억이 난다. 결국 노르마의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한다. 노르마의 통계치는 의류 사이즈를 최저로 표준화 하겠다면서 수립된 평균에서 산출하여서 만들어졌다. 인간의 또 다른 매력들은 천팔백구십구 년에 올림피아에서 항의 집회가 열렸다. 집회를 연 사람은 애니 존스로 그녀는 미국 버지니아에서 처음으로 정착한 이민자 가문 중에서 후손이자 바넘과 베일리가 창단한 지상 최대의 쇼 서커스 단원이기도 했다. 서커스 단원이 천팔백구십칠 년 전 유럽 투어를 시작한 이래로 두 번째 런던 공연 어, 제조를 넘고 유명세를. 애니는 기형 인간들과 특별한 예술가들이라는 이름으로 서커스 공연 중에 펼쳐질 쇼에 반대하는 일련의 음, 결의안들을 준비해왔다. 애니는 기형이라는 단어가 섬뜩함과 비슷한 감정을 불러일으킨다며 항의했다. 이 단어는 사람들에게 적용되어서는 안 되었다. 존스는 만약에 자신처럼 특수의 무성한 충녀가 섬뜩한 존재라면 똑같이 특수의 무성한 남자도 섬뜩한 존재여야 마땅하다고 결론을 지었다. 집회에 참여한 기형 인간 쇼 단원들은 기형이라는 단어가 분노를 촉발했다면서 운이 좋든 나쁘든 간에 우리는 뭐, 누구나 다른 사람들보다도 팔다리가 길거나 짧고 머리카락 숱이 많거나 적으며 몸통이 크거나 작다. 또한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강인하거나 약하기 때문에 기형이라는 말은 부당하다고 결론을 내렸다. 신문에서 기형들의 반란이라고 명명한 집회가 개최된 그 다음 주에 집회에 참여자들은 대안적인 명칭을 표결에 붙이고자 다시 모였다. 천팔백사십 년대에 <clears throat> 시작된 기형 인간 쇼는 이십 세기가 되고도 한참이 지나도록 인기를 누렸다. 식민주의와 함께 당시 인기가 높아지던 진화론으로 인해서 민족은 십구 세기 말 기형인간 쇼에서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를 나누는 핵심 기준이 되었다. 예, 이렇게 예, 끝내는다 해도 진화이론이 우세해지면서 서커스 어, 포스터들은 이 불가사의해 보이는 존재들을 인간과 원숭이 사이의 missing link 이자 다원 다윈주의를 대중에게 입증할 수 있는 살아있는 증거로 선전하기 시작했다. 이러한 종류의 특별쇼는 과학적인 인종주의를 이용해서 유색인이 백인보다 덜 진화했다고 주장했다. 쇼에는 탐험가와 선교사, 과학자들이 미국과 유럽으로 실어온 비서구인들이 점점 더 많이 이용되고 전시되었으며 개중에는 아프리카계의 미국인 노예들도 있었다. 어, 자, 올림피아에서 열린 항의 집회는 일부 기형 인간쇼 단원들이 자신들의 차이를 인정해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했음이 보여준다. 하지만 이십 세기에 접어들어서 과학적인 견해가 우세해지면서 기형 인간쇼 단원들의 비범한 차이들은 그저 의학적인 이상에 불과했던 어, 것으로 여겨지게 되었다. 토드 브라우닝 감독의 천구백삼십이 년 작 프릭스 오프닝 영화 배급사가 덧붙인 다음과 같은 으스스한 문구가 보여주듯이 정상적인 기준들은 점차 협소해지고 규범적으로 변해갔다. 이러한 얘기는 결코 두 번 다시 영화화되지 않을 것이다. 현대과학과 기형학이 자연의 이처럼 크나큰 실책들을 세상으로부터 신속하게 제거해 나가고 있기 때문이다. 신체적인 차이는 고쳐지거나 숨겨야 할 어떤 것이 되어갔다. 기형 인간이 무대에 올라서 놀라움의 대상이 되고 있는 동안에 장애인의 신체는 미국 거리에서 사라지고 닫힌 문 뒤로 밀려났다. 또는 신체적으로 다른 이들을 표적으로 삼았던 소위 어글리법 어, 에 의해서 어색한 그러나 시각적으로 용인될 수 없는 보철수로의 대상으로 전락했다. 역사가 수전 슈베이커는 이따금 도시 괴담처럼 여겨지기도 하는 어글리법의 역사를 미국의 여러 주와 도시를 누비며 추적해서 도표로 정리했다. 이 법안 폐지 마지막에 일어난 뜻밖의 사건은 한 경찰관이 몸에 상처와 흉터가 있다는 이유로 노숙자를 체포하면서 일어났는데, 음, 에서 시검찰은 추하다는 정의의 문제를 제기하며 사건 자체를 기각해버렸다. 어글리법은 시, 장애인의 신체를 비정상적이고 불쾌한 것으로 규정, 불쾌한 것으로 규정했다. 하지만 이 법의 주된 초점은 구걸 행위에 맞춰져 있었다. 구걸 장애인 거리의 악사, 노점상은 평범하지 않은 신체와 노동 관행 탓에 사회적인 골칫거리로 어, 여겼다. 어, 보기 흉한 구걸 금지 조례는 꼭 법안의 형태는 아니더라도 영국과 독일의 신문에도 등장했다. 그렇지만 역설적이게도 산업화와 전쟁이라는 쌍둥이 재앙을 겪는 사이에 타인과 신체적으로 다른 몸을 가지게 된 사람들의 수가 늘어났다. 남북전쟁이 일어나고 이 년이 지난 천팔백육십삼 년 미국의 의사이자 시인이었던 올리버 웬델 홈스는 이 년도 안 됐는데 팔꿈치 아래가 없는 사람과 마주치는 것이 드문 일이 아니게 되었다. 에, 그러나 신체 차이가 흔한 일이 되면 될수록 그 낙인 또한 어, 커졌다. 천팔백팔십일 년 시카고 법률은 <clears throat> 구걸 장애인들을 보기 흉하거나 역겨운 대상으로 규정하면서 필시들이 끼치게 될 부정적인 영향력들을 거리에서 제거하기로 결정했다고 공표했다. 어, 비록 경찰이 자주 모른 척 해주긴 했어도 결과적으로 어글리법으로 인해서 많은 장애인들이 생계를 잃었다.
모퉁이에서 판매 행위를 하며 몸을 노출하는 것을 금하는 법률이 시행되고 젊은 남성의 태도는 장애를 숨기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던 상류사회였던 용납되지 않았을 것이다. 아, 그런데 장애인의 삶은 클리브랜드 복지연합의 조사 결과처럼 그렇게 녹록하거나 단순하지가 않았다. 천구백십일 년 버밍엄에서는 신체적인 장애가 있는 남성 중에서 이십 퍼센트만의 직업이 있었고 그나마도 임금이 매우 낮았다. 장애인을 정상화하려는 징벌적인 시도는 다른 나라에서도 진행이 되었다. 영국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청각장애 아동들이 영국 수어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했으며 심지어 수어를 사용했다고 벌을 내리기도 했다. 이천삼 년에야 비로소 영국 수어는 또 소수 언어의 하나로 인정받게 되었다. 오늘날까지도 우리는 이러한 배타적인 태도와 행동이 남긴 유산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 예를 들어서 영국의 경우에 장애인의 거의 사십삼 퍼센트가 비경제활동 인구에 속하는 데 반해 비장애인은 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며 긴축 정책과 복지 혜택의 축소로 누구보다 큰 타격을 입은 계층도 장애인이었다. 장애인을 향한 정의는 영국 정부가 코로나십구의 일 차 대유행 동안에 이 취약계층에 보인 태도 속에 고스란히 드러난다. 음, 이는 장애인에서 반감 이런 것들이 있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루스벨트가 만든 이 장애 극복 신화는 자족과 개인의 성취라는 미국적인 이상과 결합해서 더욱 강화됨으로써 미국 내 다른 많은 소아마비 생존자에게는 따라하기조차 불가능한 행위 모델이 되어버렸다. 하지만 의사와 가족 치료사들은 다른 소아마비 환자들에게 루스벨트의 모범을 따르라고 다그쳤다. 루스벨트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소아마비 생존자들은 누가 봐도 알 수 없는 소아마비가 남긴 결과들을 숨기고 정상적인 척 행세하기 위해서 다양한 전략을 채택했다. 이는 휠체어 없이 보행함으로써 유발되는 신체적인 손상부터 정상적인 타인을 모방하는 데서 생기는 정신적인 긴장에 이르기까지 심각한 결과들을 초래할 수도 있었다. 미국 고등학생이자 소아마비 생존자인 스탠리 립슐츠는 정상적인 척뿐만 아니라 정상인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오랜 시간이 지나고 립슐츠는 불행히도 정상인 행세에는 대가가 따랐다고 회상했다. 누가 알겠어요? 정상적으로 보이기 위해서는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것을. 음.